저희 집 진입로입니다. 어, 저희 집 정원은 어, 생명력이 강하고 화려한 그라스류를 기본으로 해서 조성을 했습니다. 아, 입구에는 이렇게 해변무늬 실사초, 그 다음에 아직 싹이 덜 났는데 어, 억새류가 있고요. 아, 이렇게 들어오면 우측에는 어, 우리 산야에 많은 새풀을 군식해서 아름다운 그 무늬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야생화들이 이렇게 아, 군식을 이루며 어, 자연스럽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정원은 주변의 야산과 아, 아, 목구조인 집의 외관과 자연스럽게 어울리고 있습니다. 연못과 제가 직접 조성한 계류입니다. 이 부지의 중심부에는 이렇게 아리가든이라고 하는 일종의 암석정원 형태의 정원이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에, 주차를 하고 이 데크를 통해서 주로 어, 출입을 하는데, 이렇게 정원은 어, 거주자의 그 동선과 일치를 합니다. 그래서 어, 정원에 이렇게 작은 통로들을 통해서 꽃을 어, 가까이서 손으로 만지듯이 이렇게 관찰을 어, 하게 됩니다. 아, 지금은 장미나 아, 이 정원의 중심을 이루고 있는 음, 그라스류들, 딕시랜드나 모닝라이트, 그린라이트, 제브리너스 이런 다양한 음, 화려한 그런 그라스류들이 본격 성장을 아직 할 때가 아니고 장미도 개화 전입니다. 그러니까 봄서부터 그 정원이 본격적으로 조성되기 전에 그 공간을 추식구근인 튤립, 무스카리, 수선화 아, 이런 것들이 그 메꿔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튤립은 원종 계통을 심어서 어, 구근의 태아가 없는 원종 계통을 주로 심었습니다. 어, 식재는 이렇게 그 색상 대비가 뚜렷하게 흰색과 어두운 색깔의 적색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아, 대비가 있게 심어서 정원을 조성을 했습니다. 이 연못으로 들어가는 계류는 제가 직접 조성했다고 말씀드렸는데, 밑에 그 통비닐을 깔고 그 비닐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 양면에 보온 덮개를 깔고 그 다음에 이제 흙과 돌을 얹었습니다. 하고 옆에는 돌단풍 같은 거를 이렇게 심어서 자연스럽게 연출을 했고요. 아, 여기 수련 연못도 시멘트 콘크리트가 아니고, 어, 통비닐과 보온 덮개를 양면에 대서 그 비닐을 보호해서 십 년째 물 한 방울 빠져나가지 않게 이렇게 다양한 수련을 일곱 종류의 수련과 무늬 창포를 키우고 있습니다. 수돗물로도, 어, 그 연못 관리가 가능할 만큼 일체, 어, 동파나 이런 게 없이 잘 유지가, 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어, 튤립이나 다양한 수선화들이 주인의 동선과 가깝고, 그 다음에 이 주택의 데크에서 이렇게 내려다 볼 수 있는 그런 정원의 형태입니다.